네, 남자 애교살 필러가 궁금해요. 눈밑이 너무 심심한 것 같아서 질문 올려요. 애교살 필러 맞을만 한가요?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. 실제로 남자들이 애교살 필러를 많이 맞지는 않아요. 남자분들은 눈수술, 사실 뭐 남자분들이 성형수술 많이 하지는 않으니까. 근데 어, 애교살 필러가 나쁘지는 않아요. 어, 이제 보시면은 많이 맞나요? 많이는, 많이는 아니에요. 어떤 눈이 맞으면 좋을까요? 다 좋습니다. 다 좋다. 다만 너무 꺼진 눈은 좀 안 좋아요. 효과가 적어요. 꺼진 눈, 꺼진 눈은 이제 이 애교 맞아야 되는 부위가 안으로 쑥 들어가 있는 분들은 거기 필러를 채워도 별로 나와 보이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실 효과가 좀 떨어지니까 그렇고, 효과가 어떤가요? 이거는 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보다 한번 인터넷에 남자 연예인들 눈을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그러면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애교살이 꽤 도드라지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이 직접 그런 사진들을 한번 보시면은 그 효과를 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애교살은 중요한 게 과하게만 하지 않으면은 괜찮아요. 특히 남자분들은 이 애교살 크면은 굉장히 부담스럽게 보이기 때문에 쌍꺼풀, 애교살 모두 조금 부족한 듯이 맞으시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.